Good.
야, 홍건이 형 수비 안 하려고 도망간다.
놓친 척.
놓친 척. 아, 호가 빠른데?
어, 부대찌개
아, 호가 빨라.
역시 가든역 들어가자마자 이 득점 해버리네.
정통 1번 나왔다. 정통 1번. 돌파 안 돼.
어, 역시 정통 1번.
정통 1번이라 공현이 형은 좀 약해. <laughs> 어시에 강해, 어시에.
어디 동아리일까?
라인 크로스. 라인 크로스. 뒷발 나왔어, 뒷발 나왔어.
그냥 앞꿈치로만 서 있지 않았어, 근데?
아니, 아니, 아니. 뒤에 깔끔하게 나왔어.
다 써?
어? 깔끔하게 나왔어.
아, 그래? 나는 밟은 척 한 줄 알았는데.
깔끔하게 나왔어.
아우, 오,
정통 1번 패스.
짧다. 와, 잘하네.
쓰리.
나갔어? 뭐야?
몰라, 뭔지 모르겠는데 공을 놓고 갔어. 뭐가 있었. 야, 정통 1번! 공 좀 잡어!
야, 근데 정호 요즘 운동하냐? 엉덩이가 좀 작아졌다?
씨발, 엉덩이 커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엉덩이 다이어트 한 거야?
아, 요즘 신혼이니까.
와,
어이, 역시 정통 1번.
오!
나이스 피벗.
와, 오, 내가 딱,
보여줘.
오!
내가 딱 군대 전역했을 때 저 몸이었는데.
좋다.
누구?
리얼로?
우성이?
아니, 아니.
구성이래.
아니, 저 상대편 센터 보신 분.
화이트하게 화이팅. 화이트하게 화이팅. 화이트하게 화이팅.
아, 근데 맞긴 해.
지,
원래 얘가 20대 초반에 이민호라고 불렸어.
이민호라고.
별명 이민호였어.
그러니까. 그때 여러 눌렸지. 나도 울고.
지금 형수님이 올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많이 울어?
홀딩 사이드.
오,
좋다. 깔끔하다.
역시 정통 1번.
아, 역시 어시가 강해.
Alley-oop을 바로.
오우.
아, 정통이 뭐 길 막는 거 봐.
역시 모른 척하고 바로 수비해버리기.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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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플레이 플레이.
나갔다고?
나왔어? 오케이.
안 나가지 않았어?
아, 발이 다 갔어.
말대로 해.
뭐야?
공격 싸가지 없이 하네. <laughs> 나 앞으로 백보드 1점이야. <laughs> 공격 너무 싸가지 없어.
너무 성의가 없지? 아, 나이스.
아, 난 딱 이 자리가 나한테 맞는 것 같아.
아니야, 형 항상 마음에 드는 자리에 앉을 수 없지. 좀 서 있기도 하네.
존나 현실적이네. 아,
이게 왜 아쉬워하는 거야?
전혀 아쉬운.
백보드도 안 닿을 수 있었는데.
지난주에 정호가 그렇게 말한 우리 팀에서 3점 슛 성공 확률이 제일 높은 세팅이었잖아. 방금.
정호.
저 새끼 이번 주도 기록지 좀 하라고 그래, 개새끼. <laughs>
정통.
정통 floater.
정통 풀렸어.
아, 정통. <laughs>
야, 씨발, 너 이번 주에 기록지에 개새끼야. <laughs> 남성 목적지 바꿨다, 힘빼기로.
과연 이번 정통은 뭐야?
아, 쫄았다, 쫄았다. 정통 1번 쫄았다. 정통 1번 쫄았다!
역시 패스 마스터.
역시.
저거
패스의 신.
저거 슛이었어. 야, 오해하지 마. 저거 슛이었으니까.
거의 인간 공간 창출. 그 자체.
거의 인테리어 업자야.
와.
정통 1번.
공격 싸가지 없이 하는 거 봐라.
8, 7, 6, 5, 4, 3, 2,
<laughs>
아, 나, 아. 어? 어?
어? 아, 진짜 문제다, 문제야.
문제야, 문제.
문제다, 문제야. 아, 밑에 있는 공으로 맞춰. 이게 더 올려서.
<laughs>
식상으로 안 돼.